안녕하세요, cdman입니다. 지금 크로노스 7이 있는데요. 지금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새로 나온 신버전이고 뉴크로노스 7입니다. 예, 지금 보면은 이 부분을 보면 알 수 있는데요. 예, 이 부분에 턱이 없으면 새로 나온 겁니다. 예, 지금 new 버전인데 지금 이걸 분해를 해볼 겁니다. 지금 이 안에는 하드디스크가 들어있는데 SSD로 만약 교체를 해서 사용한다면은 기존에 있는 하드디스크를 분리하고 SSD를 넣어야 됩니다. 분해하는 방법 설명드릴 텐데, 예, 어렵진 않습니다. 예, 제가 지금 동영상 설명드리죠. 지금 먼저 뒤쪽에 보이는 나사를 전부 다 분해해서 뒤쪽에 빼놓습니다. 네, 지금 보면은 다리를 분리할 필요는 없고요. 다리는 두시고 가장자리 부분에 보면은 볼트가 다 있는데 이 부분을 전부 다 풀어냅니다. 네, 지금 다 모두 분리한 상태고요. 지금 이걸 분리할 때, 그러니까 아래쪽 부분, 앞쪽 부분 여기서부터 분해를 해서 가장자리로 나가는 게 좋은데요. 네, 이걸 할 때 필요한 게 일자 드라이브가 하나 있으면 좋습니다. 네, 너무 굵은 거는 필요 없고요. 좀 작은 걸 있으면 좋은데, 상처 없이 이 부분을 분리하기 위해서 지금부터 설명드릴 겁니다. 지금 보면은 이 모니터 부분 말고 이 아래쪽 부분과 이 본체 부분 중간 부분을 손톱으로 누릅니다. 네, 손톱 눌러보면 지금 잠깐 캠 위치를 옮기겠습니다. 이 부분 손톱을 집어넣으면 지금 이렇게 벌어지죠. 이렇게 손톱을 넣으면 벌어집니다. 근데 내 손가락 정도 손톱을 집어넣으면 좀 많이 벌어질 텐데요. 네, 좀 벌어지죠. 이 사이에 틈이 좀 많이 벌어졌을 때, 이 사이에 일자 드라이브를 집어넣는 겁니다. 지금 보면 이 부분을 찍으려면 좀 더 올려야겠네요. 네, 좀 더 올리겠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집어넣다 보면 공간이 생기는데 이 부분에 일자 드라이브를 살짝 집어넣습니다. 근데 틈을 좀 많이 벌어졌을 때 일자 드라이브를 집어넣어야지, 만약에 틈이 별로 안 벌어졌는데 일자 드라이브 집어넣으면 상처가 생깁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 조심하시고요. 네, 집어넣으면 이렇게 딱딱딱 하면서 네, 벌어지죠, 틈이. 네, 지금 끝쪽 부분도 이렇게 늘어지는데 전 지금 안 보고 지금 감으로 지금 하고 있는데요. 네, 지금 보면은 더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집어넣으면 아래쪽에 이렇게 벌어집니다. 지금 보시면 벌어졌죠? 네, 지금 아래쪽에 이렇게 벌어졌습니다. 벌어지고 나면 이제 거의 다 된 거고요. 가장자리 부분이 근데 안 떨어질 겁니다. 해보면 이 부분까지 왔는데 이 부분이 안 떨어질 겁니다. 이 부분에 억지로 일자 드라이브 넣을 필요 없고요. 이제부터는 손을 할 건데 돌려놓고요. 지금 이 부분까지 왔으면 거의 다 된 겁니다. 지금부터는 일자 드라이브 안 쓰는 게 좋습니다. 차라리 상처를 안 생기게 하려면 이 부분을 잡고 가장자리 부분까지 온 다음에 이 부분을 잡고 좀 크게 듭니다. 가장자리 부분 떼기 위해서인데요. 일자 드라이브 살짝 넣어보겠습니다. 지금 이 부분 잘 안 떨어지네. 저도 처음 이거 할 때 이 부분이 너무 안 떨어져서 지금 뭔가 잘못됐나 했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 부분을 잡고 이 부분을 잡고 벌립니다. 천천히 힘을 줘서 벌리면 되고요. 네, 다시 한번 해보죠. 지금 잘 안 떨어지는데 이 끝부분도 가져서 네, 지금 힘을 주니까 이 부분 떨어졌죠. 이 부분 떨어져야 그 다음부터 당기면 떨어집니다. 네, 이 부분도 마찬가지고요. 네, 이 부분이 처음에 좀 힘을, 그러니까 너무 무리하게 힘을 주다가 이 부분이 부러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힘을 조금씩 조금씩 계속 줘서 이 부분이 떨어지도록 해야 됩니다. 네, 그 다음부터는 이 부분을 밀면서 이 사이 부분 자꾸 늘리면은 떨어집니다. 이렇게 딱딱딱딱 하면서.
네, 상처가 안 생기도록 조심하시고요. 네, 그 다음에 잡아당기면 이 부분 떨어집니다. 원래는 이 부분 끝까지 걸려서 끝도 달랑달랑한데 이 부분 앞으로 밀면은 이렇게 빠집니다. 지금 분해를 완료를 했고요. 네, 지금 분해를 완료하고 나면 지금 여기 하드디스크가 보이는데 이 부분에도 보면 지금 여기 볼트 하나, 둘, 셋, 이 안쪽에 4개 이렇게 4개 있는데 이 부분을 풀면 이 부분이 빠집니다. 이 케이블 부분은 당연히 빼시면서 조심히 분리를 하셔야 되고요. 다시 장착할 때도 끼워 넣으시면 됩니다. 네, 간단하게 뉴크로노스7 분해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네, 이상입니다.